저는 지금 큐지아이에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본인이 원하는 지도 위에 점을 찍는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큐지아이에스를 받아야겠죠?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큐지아이에스라고 검색을 해주면 이제 이런 사이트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 뭐 여러 가지 이게 영어 사이트로 돼 있는데 이 중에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뭐 donate 이런 거 뜨는데 donate는 사실 뭐 본인이 원하시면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요건 스킵하고 그냥 다운로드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음, 오프라인 installer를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여기 초록색으로 표시된, 그러니까 지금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여기 삼 점 사 버전인 것 같아요. 이게 용량이 일 점 이 기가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래 걸려서 이건 일단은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십 몇 분 나왔다 그래서 인터넷 속도 아니, 줄어들긴 하는데 이게 저는 그때 뭐 한 시간 넘게 걸리더라고요. 이게 인터넷 속도랑 상관없이 그 다운로드 해주는 그 서버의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저는 큐지, 큐지아이에스를 깔아놨으니까 이거를 켜겠습니다. 설치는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냥 그 기본값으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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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큐지아이에스를 열었으면 먼저 이제 큐지아이에스에 필요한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래서 구글 지도를 켜서 본인이 찾고자 하는 그 지도의 경도와 위도를 이제 얻을 수 있도록 거기를 한번 검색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서울시청을 검색을 하면 이제 서울시청이 나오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 빨간색으로 본인이 검색한 곳이 나오게 돼 있는데, 여기를 우클릭을 하면 이거, 음, 이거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이 위치 공유라는 걸 누르면 여기 이제 경도랑 위도가 이렇게 나와요. 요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합니다. 뭐 서울시청, 그 다음에 서울시청을 했으니까 뭐 또 어디 있을까? 여기 뭐 덕수궁이 있으니까 덕수궁으로 한, 덕수궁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덕수궁, 덕수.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있을까요? 음, 그럼 서울역이 있으니까, 어, 서울역이 있으니까 서울역을 따서 서울역을 복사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은 위치, 위치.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이렇게 경, 이게 위도 경도거든요. 왼쪽이 위, 왼쪽 콤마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게 위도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경도인데, 이거를 일일이 다 손으로 적으려고 하면은 좀 불, 그 힘드니까 요거를 복사를 해서 두 개를 똑같이 나눠주고, 그 다음에 저는 찾아 바꾸기로 하거든요. 그러면은 컨트롤 H를 눌러서 저는 위도를 왼쪽에 저장하고 오른쪽에 경도를 저장하려고 하니까 콤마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거를 이제 남겨두고 오른쪽에 있는 걸 지우려고 하면 음, 콤마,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별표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왼쪽에 있는 것만 남거든요. 왜냐면 이, 이 코드가 뭐냐면 콤마, 그 다음에 빈칸, 그 다음에 별표, 별표는 모든 문장을, 문, 그 텍스트를 다 찾는 그 코드라서 엑셀에서는 그걸 이제 찾을 내용을 이렇게 콤마, 빈칸, 그 다음에 모든 문항, 문자가 있는 거를 찾아서 바꿀 내용으로 이제 바꿔준다는 거거든요. 이제 바꿀 내용은 아무것도 넣지 않으면 거기가 이제 빈칸으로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위도는 저장을 했고, 바꿔서 이제 경도를, 그러면 모든 코드가 있고 그 다음에 콤마랑 스페이스바가 있겠죠? 그럼 이제 위도, 경도만 놔두고 이제 경, 위도가 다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여기는 위도만 남고 그 다음에 여기는 경도만 남았죠. 이거를 저장을 해주고, 뭐, 아, 이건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에다가 뭐 테스트라고 하고 그 다음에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을 하면은 되거든요.
뭐 아무데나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큐지아이에스를 열어서 먼저 이제 제가 먼저 만들어 놓은 파일이 있어요. 그거를 열어볼게요. 그럼 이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를 기준으로 저는 다운을 받았을 때 이제 어떤 버튼을 누르면 되냐면, 여기 색종이 여러 개를 겹쳐 놓은 듯한 요 이미지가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어, 이게 씨에스브이, 씨에스브이 파일이 그 콤마 뭐 separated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구분자로 분리된 텍스트를 여셔서 파일 이름에 있는 이제 요 점 세 개가 있는 부분이 이제 탐색을 하는 건데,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은 그 파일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이제 잠깐 보여줘요. 그럼 이제 파일이 아, 잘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저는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아이디랑 위도, 경도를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그 위도, 경도 숫자 그 지금 여기서 하실 게 뭐냐면 파일 포맷은 씨에스브이로 해놨고, 그 다음에 레코드와 필드 옵션에서는 건드리실 게 없고요. 그 다음에 도형 정의에서는 포인트 좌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도평 좌표계는, 도형 좌표계는 요 디폴트 값이긴 한데 요거 그냥 이피에스지 사삼이육 요거를, 요걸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그 위도 경도를 이제 엑스, 와이로 돼 있으니까 아, 위도가 X고 경도가 Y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도에서는 이제 X축에 있는 게 경도고, 그 다음에 Y 필드, 그러니까 Y축에 있는 게 위도거든요. 그래서 X 필드에 있는 거를 경도로 해주고, 그 다음에 Y 필드에 있는 거를 위도로 해준, 해줍니다. 그렇게 하고 추가를 누르면 이제 뒤에 점이 이렇게 찍히거든요. 음, 갑자기 점이 이렇게 찍히니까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어, 이거를 알아보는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지금, 어, 그러니까 큐지아이에스의 방식이 그러니까 위도와 경도를 기준으로 그냥 점만 찍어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지도나 뭐 이런 정보를 가져와서 이제 구분을, 그러니까 뭐 특정 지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플러그인으로 들어가셔서 플러그인 관리 및 설치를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의 지도를 보여주는 게 티엠에스 포 코리아라는 것 같거든요. 저도 얼마 전에 검색을 하다가 이게 나왔는데, 그럼 티엠에스 포 코리아를 누르시고 플러그인 설치를 하시면 돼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게 설치가 되면 이게 파란색으로 바뀌거든요. 닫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웹에 보시면 위에, 위에 보시면 웹이라고 있거든요. 티엠에스 포 코리아를 가셔서 뭐 카카오든 네이버든 이제 이거를 여기 있는 거를 들어가면은 뭐 그 아마도 이게 길 지도인 것 같고, 하이브리드는 뭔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satellite는 아마 위도, 아니 저기 위성 지도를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카카오 스트리트를 누르면 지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카카오 스트리트를 추가를 하니까 요게 지, 지도가 점을 덮어버렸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왼쪽에 있는 레이어를 보면 카카오 스트리트가 먼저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요걸 순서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까 전에 제가 점을 찍어 놓은 게 위로 올라오게 돼 있죠. 그러면은 아, 이게 점이 잘 찍혔구나. 아까 전에 그 점 찍은 걸 보면서 이게 점이 잘 찍혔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웹에서 가져오는 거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이제 점이 잘 찍혔는지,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점이 잘 찍혔는지, 저는 이게 보니까 점이 잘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T, 티엠에스 포 코리아로 확인한 요 지도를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곳에 점이 잘 찍혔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어차피 저희는 요 지도 위에다 찍을 게 아니니까 카카오 스트리트는 잠깐 숨긴 상태로 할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저는 이제 그 썸네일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구, 구 경계, 서울시 구 경계에 있는 그 이미지만 가져와 가지고 이제 점을 찍으려고 하는 거라서, 그럼 이제 저희가 뭘 찾아야 되냐면, 이거를 감사하게도 서울시 경계면을 따라서 이미지화를 해 놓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 만들어 놓은 거를 찾아야 되는데, 지오서비스웹이라는 거를 검색을 하시면 요 지오, 지오서비스웹이라는 사이트가 뜨거든요. 저는 이미 로그인이 돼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이제 아카이브를 누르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소유자 이름을 가지고 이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아이, 이게 요, 요 분이 만드신 분의 아이디인데 성함은 잘 모르겠어요. 그분이 만드신 사이트, 사이트도 있는 것 같은데 gizmo를 누르시고 엔터를 누르면 그분이 올리신 파일들이 이렇게 쭉 뜨거든요. 그럼 여기서 저는 이제 그 서울시에 있는 이미지를 그릴 거니까 다른 거는 안 누르시, 뭐 다른 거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더 쓰시면 되고, 저는 서울시로 들어가서 서울시 구경계라는 이제 요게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하시고, 이제 서울시 구경계라는 이름으로 다운로드가 됐다고 돼 있잖아요. 그럼 이제 다시 QGIS로 돌아가서 아까 전에 그 색종이 여러 개 겹쳐놓은 것처럼 돼 있는 요걸 누르시면 이제는 이제 그걸 열려면 벡터라는 걸로 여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거기에서 소스 유형은 파일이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파일 찾으, 찾으실 때처럼 여기 점점점을 누르시면 이제 제가 아까 전에 다운받은 요 zip 폴더가 나오거든요. 서울시 구 경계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고 열기를 누르시면 이제 여기 벡터 dataset에 이 그 경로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적용을 누르시면 그럼 이제 이미지가 이렇게 딱 뜨거든요. 그러면은 적절하게 본인이 원하는 크기로 조정을 하셔서 확대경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좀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싶으시면 요거를 음, 요 왼쪽 레이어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보시면은 스타일이, 스타일이 있어요. 스타일에서 저는 이걸 흰색으로 해줬었거든요. 흰색으로 바꾸시고, 뭐 그 다음에 점 색깔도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으시면 요 여기 있는 점 색깔 요거를 우클릭하시면 스타일에서 똑같이 뭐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바꿔주는 거죠. 요, 요거를 이제 이렇게 방향을 틀 수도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음, 파란색, 연한 파란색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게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에 이제 가져오기 내보내기가 있는데 지도를 이미지로 내보내기가 있거든요. 이걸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거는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저장을 누르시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제 폴더명을 지정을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지도 라고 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이제 이게 저장이 잘 됐다 라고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저장으로 그 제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로 가보면은 지도라는 이렇게 파일이 만들어져 있고 이미지가 더블 클릭을 해보면은 네, 이렇게 잘 되게끔. 그리고 이미지가 좀 공백이 많으니까 여기 양쪽이나 뭐 위아래를 자르셔가지고 좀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